말띠 10월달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2002년 임오생 22세의 2023년 10월달 운세입니다. 복을 가진 별빛이 문에 비쳤는데 어찌 외부에서 재산이 들어오지 않으리. 이성을 가까이 하지 마라. 그 일로 인해 일어나는 구설수를 막기 힘들다. 경영하는 일은 머리만 있고 꼬리가 없을지도 모르니 시작을 조심해야 한다. 1990년 경오생 34세의 2023년 10월달 운세입니다. 높은 산 소나무가 그 빛이 푸르니 하는 일이 번창하리라. 또한 6월 염천에 단비를 만난 격이니 범사에 기쁠 일이 생기겠다. 아내나 자식 때문에 근심거리가 생기겠으나 저절로 해결되겠으니 공연히 마음을 상하지 마라. 1978년 무오생 46세의 2023년 10월달 운세입니다. 해로움을 끼치던 자가 이로움을 주게 되니 헛된 가운데 희망이 있다. 넓은 천지 가운데 사람은 많아도 믿을 만한 사람이 없으니 어디에 의지해야 좋을지 모르겠도다. 세상에 도울 사람이 없으니 신세를 한탄한다. 1966년 병오생 46세의 2023년 10월달 운세입니다. 소망하던 일은 많아도 마침내 한 가지도 이룩된 것이 없으니 이를 어찌할꼬. 만약 사람을 잘못 사귀게 되면 구설수에 말려 헤어나기 쉽지 않을 것이다. 매사가 이토록 힘이 드니 허황한 일을 스스로 판단하여 이를 버리지 말라. 1954년 갑오생 70세의 2023년 10월달 운세입니다.
10월 식구가 늘어나고 농토가 넓혀지니 복과 녹이 다 부족하여 남의 부러움을 받게 된다. 이성을 가까이 하지 말라. 구설수가 몸에 임하면 한동안 벗어나기 어렵다. 이익은 어느 방향에 있는고 서쪽과 북쪽이니 마무리를 잘 지어야 한다. 1942년 임오생 82세에 2023년 10월달 운세입니다. 배를 몰아 큰 바다에 띄었으니 바람이 일어 풍랑이 일면 어찌 순조롭게 나아갈 수는 있으나 친구를 잘못 믿었다가는 그 실상이 완전치 못하여 허망함을 보게 될 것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